Are you ready? 라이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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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네. 오늘은 우리가 뭘
예배 부활절이잖아요. 예배 때 우리가 하는 그런 그 worship. 오늘의 초대 손님은
아, 반갑습니다.
저는 worship을 하고 있는 쌍경이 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쌍경이에서 동생을 맡고 있습니다.
아, 우리는 무조건 검증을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검증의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이
인정!
간단하게 우리 worship을 할 때 worship 손이 있어. 은혜의 손.
이렇게 하고
어.
어, 힘을 빼고
아, 손, 손을 일단 흔들면 되나?
손을 흔들고.
멈춰주세요.
흔들다가
뒤집어 뒤집어서 이거네 이거. 이 손이네요.
하면 이렇게 하면 이제 worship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손을
어, 계속 이러고 있어요.
움직이면 돼요.
아, 시작할 때.
네.
자, 여러분 이제 어, 이것이 worship입니다.
이것이 worship이다.
자, 은혜 한번 받아볼까요? 은혜? One, two, three, four. 자, 자.
자, 배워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오늘 배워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One, two.
아, 이거 배웠대, 배웠대.
아, 이게 나오네요. 배운 게 나오네요.
지금 기술 나왔어요. 기술. 제가 왜 끝났냐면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 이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자. 어, 이런 디테일에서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볼까요?
따라가주세요.
Are you ready?
힘을 내요. 당신에게 힘이 될게요.
선생님들 그 소감 한마디씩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목사님들이랑 함께해서 좋았습니다.
아, 뭔가 실망한 텐션이 많이 떨어졌는데 지금 뭔가 실망한 것 같아.
어, 워십은 이렇다 라는 걸 보여드린 것 같아서 좋네요, 기분이.
네, 다 같이 한번 인사하고 우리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예! 여러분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이라도 눌러주시고 다음 주에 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안녕. 안녕.